수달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동그란 눈에 귀여운 생김새의 수달은 하천 생태계의 건강함을 나타내는 지표종입니다. 최근 도심 인근 하천에서 수달이 목격되었다는 뉴스가 연이어 보도되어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수달은 식육목 족제비과의 동물로 같은 과의 족제비, 담비와 유사한 형태지만 몸 전체가 짙은 갈색이고 턱 아래는 하얗습니다. 5개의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고 몸통 길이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꼬리를 가졌는데요. 수중 생활을 하기에 적합한 모습으로 자유자재로 물 위를 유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강한 수달은 때때로 사람을 겁내지 않습니다. 낮에는 보금자리에서 쉬다가 밤에 주로 활동하며 물속에서는 빠르게 움직이지만 땅 위에서는 동작이 느려서 위협이 감지되면 물속으로 잠수하기도 합니다. 수달은 어디에서 살고 있을까요? 하천과 어류가 있는 곳에 서식하며 산간지대의 하천과 해안 절벽의 바위굴에도 수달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가에 있는 바위 틈, 석회동굴, 나무뿌리 밑이나 땅에 구멍을 파고 살아갑니다. 굴이 없는 곳에서는 갈대를 엮어서 둥지를 만들어 새끼를 키우기도 합니다. 모래톱이나 물가에 튀어나온 돌에서 수달의 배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먹이는 잉어, 붕어와 같은 물고기이며 게, 새우, 개구리, 논병아리뿐만 아니라 때로는 물새를 잡아먹기도 합니다. 수달이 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본에선 수달이 1980년대에 멸종되어 찾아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과거엔 보신 문화와 모피 획득을 위한 포획이 주요 위험 요인이었지만 최근에는 공장 및 생활 폐수, 농약으로 인한 수질 오염, 콘크리트 시설물로 인한 서식지 파괴가 위험 요소입니다. 한국에서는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는데요. 최근 도심에서 발견되는 수달로 인해 하천 생태계가 나아지고 있다는 지표로 언급되고 있기도 하지만 서식지와 개체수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물속의 수중보와 같은 구조물로 인해 이동이 어려운 수달은 어쩔 수 없이 이동을 위해 도로로 올라오게 되고 이는 로드킬로 이어집니다. 수달은 돌아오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서식지 환경이 더욱 안 좋아져서 새로운 먹이 공급원을 찾아 계속해서 이동 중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곳곳에서 수달이 자주 목격되는 지금 수달과의 공존을 위한 관심이 더욱 필요한 때입니다.